다시 엔지 엔지.
네, 자기소개 먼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뭐, 저부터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 차 종합병원에서 혈관외과에서 근- 혈관 초음파로 일하고 있는 방사선사 구본철이라고 합니다. 올해 오 년 차이고요. 네, 반갑습니다.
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저도 삼 차 종합병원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음,
어, 방사선 종양학과에서 어, 치료 방사선사로 이제 십일 년 차 근무하고 있는 안승훈이라고 합니다.
아,
음. 그럼 신입 때도 똑같은 파트셨는지.
아, 저는 아예 다른 파트였고요. 일반 이제 대학병원 그 핵의학과 사이클로트론이라고 방사선 동위원소를 약품을 만드는 데에서 근무를 했는, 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근무를 하다가 지금 어- 약간 좀 다른 업무를 지금 하고 있죠.
음, 음,
네.
아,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영상의학과에서 근무를 했고요. 하다가 어, 방사선 종양학과가 너무 가고 싶어서 아, 좀 이직을 한 케이스입니다.
음. 어, 혹시 그럼 전향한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아, 전향한 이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병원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 핵의학과에서 근무를 하고 싶었던 건 맞는데 이제 워낙에 신입되고 한참 활발할 때다 보니까 좀 욕심이 좀 생겨서 방사선 안전관리자 쪽으로 좀 전문적으로도 공부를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입사하고 한 일 년 만에 퇴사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시험 준비를 일 년을 했었고 사실 실패를 했죠. 실패를 하고 그 외에도 뭐 한국수력원자력이라고 이제 한수원에도 입사하기 그 따로 공부도 했었고 뭐 방사선 동위원소 지금 감독자 면허도 준비를 했었는데 잘 안 됐었어 다시 이쪽으로 들어오게 됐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게 후회스럽진 않고요.
음, 음,
네, 아무튼 좀 더 욕심이 좀 생기고 더 공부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핵의학과에 근무를 하다가 지금 다, 지금 아예 다른 부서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음, 음,
뭐 저 같은 경우도 일단은 학창 시절에 공부할 때도 어, 치료하기 가장 재밌었고요. 어, 그리고 일단 어, 엑스레이나 뭐 엠알아이나 이렇게 진단만 하는 걸로 알고 있다가 어, 치료에도 쓰인다는 거에 좀 흥미를 많이 느껴서 그때부터 좀 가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음,
음,
막상 이제 취업을 하고 나서 그냥 영상의학과에서 다니려고 했는데 계속 좀 미련이 남아서 예, 전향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혹시 어느 파트가 낫다라고 생각되시는 파트가 있을까요?
어느 파트가 낫다요?
음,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관점에 따라 다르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본인은 어느 정도 본인 생각하는 적당한 금액의 연봉과 이제 휴식 혹은 이제 본인 개인만의 이런 시간을 갖고자 하는 걸 원한다면 병원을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스페셜 파트, 핵의학과라는 종양학과에 근무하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아니면은 이제 본인은 젊은 나이 혹은 신입생 때 먹고 와서 돈을 좀 많이 벌고 싶다거나 혹은 일에 좀 더 더 집중을 하고 싶고 좀 더 다양한 업무, 뭐 예를 들면은 종양학과나 핵- 핵의학과는 그 거의 폐양적 일을 하는 거에 반면 뭐 엑스레이, 뭐 씨티, 엠알, 엔지오, 초음파 여러 가지를 배우, 다양한 면에서 배울 수 있잖아요.
음,
그런 방사선적인 업무에 좀 더 다양한 걸 배우고 좀 더 큰 그룹, 이 시- 조그만 그룹보다 큰 그룹에서 일을 좀 배우고 싶고 또 조화롭게 일을 하고 싶다 하면은 영상의학과에서 근무하는 게 낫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뭐 근데 뭐 지금 말해주신 것처럼 어쨌든 개인 성향에 따라서 좀 더 선호하는 파트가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저희 뭐 실습 나오는 학생들 설문조사를 해봐도 뭐 각자 가고 싶은 분야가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자기 성격에 맞게 어 뭐 잘 파악을 해서 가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아까 얘기했지만 저 같은 경우는 방사선 치료에 대한 매력에 푹 빠졌기 때문에
음,
음.
예, 종양학과를 제일 좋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음, 지금 파트 장단점.
장단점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특수 파트 중에서 특수 파트예요. 그 혈관 초음파 일을 하고 있는데, 음, 이제 그 학생에서 배운 거 외에도 추가적으로 좀 더 전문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분야다 보니까 좀 공부를 많이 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제 취향에 잘 맞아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전문적으로 공부를 했던 계기가 됐고, 그다음에 병원에서 근무하다 보면 의사 선생님이 있고 방사선 선생님이 있잖아요. 그런 의사 선생님과 방사선 선생님 간의 이런 임상적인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굉장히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분야에서 그게 저가 느끼기에는 되게 보람을 느끼는 그런 면에 보람을 느끼는 가장 큰 파트기도 하고, 그다음에 환자분들과도 일 대일로 이제 업무를 하는 환경이다 보니까 그거에 맞춰서 환자와도 좀 친밀해질 수 있는 그런 파트가 큰 장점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일단은 개인적으로 이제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또 어두운 데서 근무를 하고 있- 거든요.
음,
초음파가 어두운 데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좀 약간 좀 저는 개인, 개인적으로 되게 활발한 성격인데 약간 그거에 대해서 혼자 약간 우울증이 좀 생길 수 있는 그럴 수도 있고, 그다음에 직업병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이 손목이라든지 어깨 쪽을 많이 쓰는 업무다 보니까 이제 여기가 좀 많이 뻐근하다고 이제 좀 저릴 때가 좀 있어서 여기를 좀 많이 스트레칭 위주로 좀 운동도 좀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첫 번째는 어쨌든 이게 엑스레이나 씨티나 엠알아이는 한 번 딱 검사하고 이제 그 환자의 관계는 끝나는 건데, 저희 이제 치료를 오시면 평균적으로 한 달 정도 같이 생활을 어, 매일매일 오셔서 치료를 받으시니까 어, 이 사람의 뭐 히스토리도 알아야 되고 어떤 시술을 받으셨는지 어떤 치료를 받으셨는지, 그리고 이게 계속 만나다 보니까 뭔가 서로 유대관계도 생기고요.
음,
어, 또 그러면서 이제 치료가 끝나서 어, 팔로우업하고 하러 오시거나 하면 많이 좋아지시고 어, 같이 인사도 하고 하면 또 보람도 있고 어, 이 부분이 가장 큰 것 같고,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는 뭐 당연히 예약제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요.
음,
어쨌든 그날 그날 일의 강도라든지 뭐 이런 거를 미리 짐작을 할 수 있고 처음과 끝을 또 알 수가 있어서 어, 좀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이 어, 미리 좀 예상이 가능한 대기가 아니고 뭐 이런 부분이 가장 어, 큰 장점인 것 같고, 또 또 하나의 장점은 아무래도 저희 뭐 종양학과나 핵의학과 같은 경우는 보통 주 오 일째 근무를 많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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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 또 워라밸이 많이 중시되는 사회니까 좀 그 부분이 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점으로는 저희가 뭐 엑스레이 촬영실에 계신 방사선사는 아무래도 몸을 많이 움직이시니까 좀 육체적으로 좀 피로하신 반면에 저희는 좀 육체적인 피로도는 조금 덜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아무래도 방사선 치료다 보니까 어 이게 저희가 실수를 하면은 환자분한테 엄청난 부작용을 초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엑스레이는 뭐 repeat하면 그만이지만 저희는 실수하면 안 되기 때문에 좀 멘- 멘탈적인 피로도가 좀 큰 단점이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러면 연봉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연봉이요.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워낙에 많은 병원들을 이직하고 이직하고 했다 보니까 병원마다 많이 좀 다 다른데 일반적으로 뭐 나이트 근무라든지 이런 당직 근무를 쓰지 않고 그냥 상근직으로 출퇴근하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삼천 중반대에서 많으면 사천 초반?
음, 음,
삼천오백, 사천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 있는 병원도 거의 그 정도 됐던 것 같고요.
음,
뭐 저 같은 경우 이제 뭐 저도 친구들이 뭐 큰 병원에 있는 친구도 있고 로컬에도 있는 친구 있는데 일단 월급으로만 따졌을 때는 크게 뭐 차이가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큰 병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뭐 상여라든가 이런 부분에 좀 차이가 나는 것 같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상여가 일 년에 네 번 나오고요.
음, 음,
기본급 정도에서 네 번 나오고, 그리고 당해 연도의 성과에 따라서 어, 연말에 보너스가 나와요.
음,
그리고 뭐 병원에서 해주시는 연금도 있고, 그리고 뭐 자식들 학자금이라든가 뭐 실비, 그다음에 뭐 여러 복지 포인트 같은 거를 좀 어, 줘서 뭐 로컬보다는 좀 더 혜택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음. 볼게요. 자, 대학교 시절 혹시 학점이랑 스펙이 어떻게 되시는지.
걱정 스펙.
네.
어, 일단 저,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일 학년 때 굉장히 어, 학교 생활 너무 열심히 해서 아, 학점이 좀 안 좋아서 네, 군대 갔다 와서 좀 열심히 해서 제가 졸업 학점이 삼 점 칠팔 정도 됐고요.
뭐,
어, 네. 또 뭐, 네.
어, 그랬구나.
토익이나 그런 거 준비하셨어요? 토익?
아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졸업할 때 이제 학점이 안 좋다 보니까 좀 다른 거를 좀 높여야겠다 생각해서 그때 토익이랑 자격증을 많이 땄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격증도 한 일곱 개 정도 땄고,
음,
와,
어, 토익도 제가 졸업할 때 팔백삼십오 점 정도, 예, 해서 졸업을 했습니다.
와, 오, 혹시 그 자격증 일곱 개가 어떤,
근데 그때 뭐 컴알, 뭐 워드, 뭐, 그러니까 뭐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냥 쓸데없는 건데, 예, 그래서
아,
어, 엄청 많네요.
뭐 정보 처리 기능사, 그다음에 모스, 뭐 이런 거
야,
어,
좀, 예, 했던 것 같아요.
오,
어, 옆에서 너무 다양한 걸 얘기해줘가지고 좀 주눅이 드는데, 일단 학점은 저는, 저도 일 학년 때 너무 공부를 안 했어요. 정확히 일 학년 때 삼 점 초반 했어요. 되게 낮아서 이 학, 이, 삼 학년 때 좀 많이 열심히 나름 했었는데, 최종이 삼 점 칠, 삼 점 팔?
음,
저도 그 사이였고요. 영어, 아, 저는 방사선 동위원소 취급 일반 면허를 그때 한번 학점 공부를 해서 취득을 좀 했었고, 그때는 이제 방사선 안전관리라든지 핵의학과를 가는 게 제 목표였, 목표였으니까 그렇게 해서 일단은 취급, 취급을 했, 아, 취득을 했었고, 토익은 저는 정말 영어를 못했었어요. 그래서 정말 못해가지고 신발 사이즈부터 시작을 했는데, 정말 정말 한 열 몇 번은 계속 시험을 봐서 한 육백 점대 후반까지는 올렸고, 그리고 이제 졸업을 하고서도 이제 대학 그쪽 병원에서 요구를 해서 그, 그 저는 이제 졸업 이후에도 계속 토익 공부를 했었는데 그때 최종이 팔백육십오였나 오십오?
음, 아, 음,
어, 팔백 중반까지 신발 사이즈에서 팔백오십오까지 좀 힘들게 올렸었습니다.
음, 음, 어,
네네. 그렇게 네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면 토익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다들?
어, 뭐 저부터 얘기할까요? <laughs> 저 먼저 얘기한다면 글쎄 토익 제가 신입 때 있었던 병원은 필수였어요.
음,
그 서류 전형 자체가 육백오십 이상이 돼야지, 제 기억에는 그 당시에 육백오십 이상이 돼야지 서류를 지원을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 병원에서는 필수였는데, 그 외에 뭐 다른 이제 저 제 주변 동기들이라든지 졸업한 동기들 보면은 토익이 있으면 좋은데 그게 필수적이진 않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딱 특수한 학교, 뭐 예를 들면은 사 대 병원이라고 하죠.
음,
그 중에 뭐 서울대병원 같은 경우에는 토익이 필수이기 때문에 난 서울대병원을 무조건 가고 싶다, 혹은 가야겠다 목표 잡는 사람들은 토익은 한 무조건 공부를 하는 게 맞고요. 그거 외에는 이제, 이제 어떻게 보면 자기 한 줄 치기 위한 용이죠.
음,
뭐 근데 저희 병원, 지금 있는 병원 같은 경우에는 토익이 거의 있, 있으나 없으나 크게 차이가 없어요.
음,
사실 경력 위주로 뽑는 그런 병, 그 시스템이다 보니까 어 그래서 토익은 물론 있으면 좋지만 전 사실 개인적으로 토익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사람 한 명이었거든요.
음, 음,
근데 토익이 지금 생각해 보면은 토익 때, 토익 때문에 내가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있었나, 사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정말 필요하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있으면 좋다, 뭐, 뭐 약간 자기만족 혹은 내 스펙용으로는 괜찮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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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일단 이게 뭐 말했다시피 병원만 서울대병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토익이 필수 기재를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뭐 이제 있으면 좋다, 뭐 없어도 일단 지원을 할 수 있는 병원도 많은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그 학점하고 토익은 어쨌든 이게 객관적으로 성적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뭔가 이 사람이 취업을 위해서 어느 정도 준비했나, 성실했나 이런 거를 보는 지표로 그냥 쓰는 것 같아요.
음,
뭐 그래서 뭐 토익이 잘해서 영어를 잘하는 것도 아니니까.
음,
그래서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학점과 토익은 처음에 이제 병원에 입사하는 그런 이제 조건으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말했다시피 일단은 병원을 한번 들어가면은 그때부터 학점과 토익보다는 이제 경력이 쌓이면서
음,
음.
이 경력으로 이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이후로는 이제 경력이 좀 더 중요하게 생각이 되고요.
음,
근데 어쨌든 경력을 쌓기 위해서는 일단은 병원으로 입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학점과 토익은 어, 뭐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음.
그러면 대학교 시절 이건 자신 있다 하는 전공.
과목이요?
<laughs> 네, 과목.
아, 저는 개인적으로 물리, 그러니까 저는 이과를 나왔는데 고등학교 때 계산하고 이런 걸 저는 좋아했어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방사선 동기에서 취급 일반 면허 혹은 감독자 면허에 관심을 갖게 됐었고, 거기에 또 되게 우연치 않게 거기에 근무하시는 선배를 만나서 막 강의도 받고 배우고 이렇게 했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거에 비, 비슷한 과목들, 방, 뭐 방사선 물리학, 혹은 이제 방사선 관리학, 그 다음에 뭐 계측학, 이런 것들이 저는 일- 그러니까 제가 뭐 잘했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관심이 좀 있었고 약간 이 계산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만큼 다른 과목에 비해 더 공부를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네네.
음.
음, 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예, 방사선 치료학이 제일 재밌었고 어, 또 예, 성적도 잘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아, 그 혹시 비결 같은 게 있어요?
음.
공부할 때 어떻게 공부한다.
비결이란 게 있나? 그냥 뭐 방사선 똑같이 계속 앉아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오래 앉아 있는 사람이 이기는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음,
네.
또 예, 도서관에 같이 있으면 아, 새로운 정보도 모이고 아, 그냥
아, 그쵸. 음,
아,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다 같이 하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니까.
음,
저 저는 지금 갑자기 생각이 들었는데 형님 얘기해 주니까 그 서로 의사소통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정보와의 싸움인 것 같아요. 정보와의 싸움. 예를 들면은 내 그 우리보다 일 년, 이 년 선배들이 그걸 겪은 사람들이잖아요.
음, 음,
그분들이 갖고 있는 노하우 혹은 뭐 족보라고 하나? 족보. 그 외에 음, 이런 이제 방금 이제 같이 모이면 모일수록 이런 정보 그 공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뭐 시험 문- 시험
음,
음,
문제가 이런 게 나왔다라고 얘기한다거나 혹은 공부를 할 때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하면 된다.
음,
그러니까 나무를 그려주는 그런 선배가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되게 좋은 선배를 만나면은 혹은 혹은 이제 같이 공부하는 도- 공부하는 동기가 되게 좋은 분, 그러니까 좋은 분이라고 해야 되나?
음,
좋은 사람들끼리 이렇게 형성이 되면은 그 자체가 되게 효율적이지 않나.
아, 응. 음,
정보 싸움이 저는 되게 조- 중요하다 생각이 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정보 공유? 응, 응.
음, 혹시 그 대학교 때 동아리들 하셨어요?
어, 저는 안 했습니다. 어,
어, 혹시 그 국시 노하우 스토리, 노하우가 있을까요? 국시를 공부할 때 며칠 만에 했고,
국시. 음.
아, 뭐 형님부터 얘기해 줄래요? 응.
그러니까 이게 국시 같은 경우는 이게 그 커트라인이 육십 점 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뭐 국시를 만점 받는다고 해서 뭐 특별히 혜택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었고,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저는 학점이 안 좋았기 때문에 어 뭔가 좀 영어 공부를 더 비중을 좀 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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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국시는 그냥 말 그대로 커트라인만 넘는 정도로 좀 비중을 좀 줄여서 공부를 좀 덜 했고, 어 그때 좀 영어를 더 집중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어,
네, 그냥 전략적으로.
음,
음.
네.
음.
어, 저는 개인적으로 국시가 뭐 모의고사 보잖아요. 우리 모의고사?
네, 네.
한 번도 통과한 적이 없었거든요.
오,
근데 그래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원래 국시는 뭐 몇 달, 두 달 전이나 세 달 전에 이런 말이 있어서 제가 정확히 언제부터 준비했는지는 기억은 안 나지만, 아, 이 학기 때부터, 이 학기 때부터 준비를 했었는데, 저도 일반적으로 공부를 잘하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국시 공부가 쉽진 않았고, 우린 모의고, 우린 모의고사 볼 때마다 매일 떨어져서, 특히 영상 문제에서 다 떨어, 삼, 오십, 그 당시에 오십, 오십 점 중에 삼십 점이 통과가 맞죠?
음, 음, 음. 네. 아, 예, 맞아요.
아, 삼십 점이 안 돼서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 마지막까지 통과를 못했었는데, 결국에는 뭐 운 좋게 합격을 한 걸 보니까 이게 모의고사가 국시 성적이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지만 그건 아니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음,
그건 진짜 아니고 노하우라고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노하우가 뭐라고 했냐면 음, 우리가 특강을 하잖아요.
음,
교수님들이 대학교를 섭외해가지고 임상 강사 선생님들이 특강을 하잖아요. 그분들이 시험 문제를 내기 때문에 그분들 특히 영상 문제들은 그분들이 보여주는 영상에서 시험 문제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특강, 특히 특강 중에서도 삼 교시 마지막 영상 그거 강의라든지 영상 문제들을 다루는 수업 특강 내용들은 무조건 복습하고 뭐 녹음을 한다든지 혹은 고- 자료를 아까 얘기한 공유를 한다든지 해서 내 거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특강이 정말 중요한 것 같고, 그걸 어떤 정말 좋으신 분들을 이렇게 섭외하는 건 학교 몫이지만 그 섭외한 분 거를 내 거를 만드는 건 본인들 몫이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특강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모의고사 점수는 되게 연연하지 않, 않았으면 좋겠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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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혹시 그러면 그 실습 나가셨을 거 아니에요? 두 분 다.
네.
실습 때 팁이나 실습 때 경험?
경험이나 팁?
네.
뭐가 있었나요?
그러니까 어, 일단은 어, 실습을 나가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다 선배님들이시니까 좀 부담을 가질 수 있는데 저 또한 그랬고 어, 일단 부담을 좀 안 가졌으면 좋겠고요.
음, 음,
어쨌든 거기서 선배님들이 선생님들이 물어보는 거는 당연히 몰라요. 학생이니까 모르는 게 맞고, 그래서 이제 모르면은 이제 알아가면 되는 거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어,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현업에 있는 실제로 일하는 모습을 이제 볼 수 있는 기회니까 이제 이게 과목으로 공부할 때랑 직접 가서 보는 거랑 엄청 다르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때 뭐 학생, 학생 때 뭐 이쪽 파트가 나는 더 마음에 들었는데 막상 실습 가면은 다른 파트가 더 어, 괜찮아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래서 일단은 이거를 내가 평생 직업으로 할 수 있는지 그 판단하는 두 달을, 어, 판단할 수 있는 두 달이라고 생각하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부담 갖지 말고 직접 방사선사가 어떻게 일하고 어, 그 모습들을 좀 잘 보고, 그래서 진짜 자기의 미래 직업으로 어, 삼아도 되는지 그걸 결정할 수 있는 기간?
음, 음, 음,
네, 그래서 부담 갖지 말고 그거를 좀 판단하면 되지 않을까 아, 싶습니다.
음.
네, 저도 지금 형이 다 말씀을 잘해주셨는데 일단은 경험, 부담 없이 경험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아, 병원에서 일하면 이렇게 근무를 하는구나. 뭐 종양, 영상의학과는 이렇게 근무를 하고 핵의학과는 이렇게 근무를 하고 종양학과 이렇게 근무, 이런 분위기에 이렇게 근무를 하는구나.
음.
그러면 알아가는 단계라고 그냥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꿀팁이라고 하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있었던 병원들은 사실 좀 학구적으로 이것저것 학생들한테 많이 알려주려고 했던 그런 병원이었어요.
음.
저는 저기 강, 강동구에 있는 강동경희대병원에서 실습을 했는데 그때는 정말 이제 그 실습 같이 이제 어울리고 있는 실습하는 학생들 몇 명 안 돼서 더 소수로 약간 모여서 정보 공유도 했고 국시 공부 위주로도 약간 많이 정보 공유도 하면서 공부를 같이 했었던 기- 기억이 났던 기억이 나는데 제일 좋았던 건 그건 것 같아요.
음. 음.
그 저희 저보다 일 년이나 이 년 먼저 졸업한 사람들 중에 몇 분이 거기에 취업, 취업, 실습을 네, 취업을 했잖아요.
음.
그분들이랑 좀 친해서 좀 살짝 노하우를 듣는 거죠. 약간 야, 여기 오니까 어떠냐 내가 물어보면 물어봐서 아 이런 건 좋고 이런 건 안 좋고 이런 게 이런 이런 게 조금 어, 본인한테 맞고 안 맞는 것 같다.
아.
그, 그런 걸 미리 체험 그런 걸 듣는 것만 되게 큰 체험이었거든요. 제, 저 개인적인 생각에는.
음.
그래서 되게 그게 좋았기 때문에 그런 거 그러니까 사- 사회 초년생일수록 약간 좀 더 공감이 되니까 사회 초년생이 좀 알, 좀 괜찮은 본인 생각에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선생님들과 친했으면 친해지는 게 좋고요.
음.
아니면은 이제 저의 동기들 경험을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 그, 그 시, 그 실습한 그 병원에서 이미지가 정말 좋아서 취업이 되신 사람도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걸 어떻게 했냐고 물어보니까 되게 뭐냐, 아까 다른 병원에 있는 동기들한테 얘기를 많이 들었고 선배들한테 얘기를 많이 들었대요. 야, 이, 이 병원에서 특히 근무했던 선배의 얘기로 야, 이런 거 질문 많이 한다더라.
음.
혹은 야, 이렇게 하는 게 선생님이 좋아한다더라. 라는 얘기를 듣고 습득을 해서 아, 그럼 나도 이렇게 준비를 해야겠구나 해서 준비를 했다 보니까 그 친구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 좀 눈에 띄는 것도 있었고 또 좋은 이미지가 있다 보니까 나중에 면접 볼 때도 그 팀장님이라든지 다른 이제 높으신 분들이 기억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런 게 되게 컸어서 그 친구는 되게 좀 여유롭게 좀 붙었다는 그런 경험담이 있었는데 그게 되게 좋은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좀 번외로 약간 얘기인데 어, 만약에 면접 그래서 그 실습하는 병원에 만약에 뭐 면접을 보게 된다라고 생각 그런 기회가 잡히면 저는 개인적으로 어, 떻게 하면 좋겠냐, 그 한 시간 전에 두 시간 전에 병원에 도착을 해서 선생님 제가 이 병원에 면접을 보러 왔습니다 라고 인사라도 한번 드리면은 어 그래 그래 이러면서 되게 반가워하고 그 본인들만의 약간 경험 그 조언을 해줄 거란 말이죠.
네. 음. 음. 음.
어, 물론 너무 바빠서 그냥 인사만 하고 갈 수도 있는데 그게 그 면접하기 전에랑 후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음.
되게 부담도 덜해지고 좀 더 자신감을 갖게 되고 자신감이 있는데 면접은 자신감인데 그 자신감을 얻는 동기가 미리 찾아가서 이 병원, 아, 이 병원 내가 있었던 병원이구나, 이런 익숙한 것도 받고 분위기도 받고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해서 되게 여유롭게 면접을 본 설이 있었는데 어, 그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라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어,
네.
<laughs> 티엠아이 아니야. <laughs> 네. 네.
이게 학생들한테 질문을 하시잖아요, 선생님들이.
네.
이게 실습 점수랑 연관이 되나요?
근데 이게 사실 그게 이제 뭐 평가하는 분들은 이제 관리자급에서 평가를 하니까 어 굳이 이제 현업에 있는 사람들이 뭐 물어봐서 그 그닥 신경을 쓰지 않아요. 뭐 그냥 뭐 모르면 알아갖고 다음날 뭐 알아갖고 가면 되고 크게 너무 거기에서 부담을 갖지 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저도
음.
예.
동감입니다. 네.
어, 그럼 고등학교 때 두 분은